안녕하세요, 써치미입니다. 어제 일월 오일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청약이 있었습니다. 오늘 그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평균 경쟁률 삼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최고 경쟁률은 구육 타입에서 오십육 대 일이 나왔고요. 지금 이 시기에 그것도 지방 중소도시에서 어떻게 이런 경쟁률이 나왔을까요? 더샵 탕정 인피니티시티, 어, 발음하기 좀 어려우니까요. 탕정 줄여서 탕정 인피니티로 부르겠습니다. 그런데 왜 인피니티로 이름을 지었을까요? 바다의 수영장이 있는 뭐 그런 아파트일까요? 음, 아파트 이름에도 있듯이 아산탕정인데요. 탕정에 바다가 있었나요? 하여간 우선 이 아파트가 어디에 있는지 살펴보죠. 아산 탕정하면 삼성 디스플레이가 있는 도시로 유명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예, 천안과 아산 사이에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 산업단지가 이렇게 크게 거대하게 예, 들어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시티 이 캠퍼스도 공사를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디스플레이 시티에서 오른쪽을 보시면 천안 아산에서 가장 비싼 동네인 불당동이 있고요. 아래쪽으로 일 호선 탕정역 밑으로 해서 신도시가 새롭게 조성되었고, 지금도 이렇게 분양이 되고 있는 탕정 택지지구가 있습니다. 또 주변에 보시면 아산 탕정테크노 일반산업단지, 탕정 일반산업단지, 아산 탕정지구 도시개발구역 여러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아산 탕정이 이 일대가 거대한 산업단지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해석도로 보면 이런 모습이고요. 탕정 인피니티는 이 가운데 아산 탕정지구 도시개발 구역에 들어오는 첫 번째 아파트입니다. 여기에 들어오게 됩니다. 입지는 살짝 좀 아쉽죠. 탕정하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탕정 택지지구가 있는데요. 보통 여기에 들어오는가 싶지만 아쉽게도 여기를 살짝 벗어난 위쪽에 들어오게 됩니다. 입지가 천안 아산에서 두 번째로 비싼 탕정 택지지구가 아닌데도 왜 경쟁률이 높았을까요? 우선 분양가부터 살펴보시죠. 탕정 인피니티의 분양가를 보시면 구평 기준에 팔사 기준으로 사억 칠천만 원대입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를 합치면 얼추 한 사억 구천 가까이 될 것 같아요. 이 분양가가 바로 맞은편에 있는 탕정택지지구 대장 아파트 대비하면 약 한 이억 원 정도 어, 저렴한데요. 이 년 전에 입주한 신형 한들물빛도시 지웰시티 센트럴 푸르지오 이 단지랑 한번 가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신형 한들물빛도시 지웰시티 센트럴 푸르지오 이 단지. 예, 아파트 이름이 너무 깁니다. 엄청 길어요. 예. 신형 한들물빛도시 지웰시티 센트럴 푸르지오 이 단지 실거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칠억을, 칠억이 거래됐습니다. 시월 달에는 음, 최고 가격은 칠억 오천, 최저는 육억 칠천, 편차는 좀 있, 있네요. 어, 구월 달에는 칠억 칠천까지 갔었고요. 예. 어, 얼추 지금 현재 한 뭐 칠억 원대, 칠억 원 초반 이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물을 좀 볼게요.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을 보면 최고로 팔억이 나오고 있고 최저는 칠억이 나와 있습니다. 십이월 달에 나왔던, 어, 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나왔던 매물을 보면 최고는 팔억이고 최저는 육억 구천에, 육억 구천에 있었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쨌든 여기를 보면, 어, 이제 실거래는 칠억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좀 더 안쪽에 있는 걸 한번 살펴보죠. 좀 더 안쪽에 있는 한들 물빛 도시 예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미지, 예미지는 실거래가가 어, 오억 구천칠백, 거의 한 육억 원 가까이 어, 됩니다. 어, 시월 달에는 아주 사억 이천으로 저점으로 거래된 것도, 싸게 좀 거래된 것도 있고요. 매물을 보면 어, 매물은 육억 오천 정도 나와 있, 있고 십이월 달에는 오억 칠천에서 칠억 사이에 매물이 나왔었고요. 그러면 어, 현재 시세는 여기는 육억 원 정도 어, 보면 될 것 같고요. 위에 있는 어, 센트럴 푸르지오하고 비교해서 한 일억 원 정도 차이가 현재 예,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탕정 인피니티 분양가가 탕정 택지지구인 아파트 대비 약 한 일억 원에서 이억 원 정도 저렴하다 볼 수 있고요. 탕정지구와 사실 거의 맞붙어 있어서 탕정지구 쪽 가격을 따라간다고 하면 한 일억 원 정도 차이면 어, 꽤 괜찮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비규제 지역이므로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하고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당첨되면 바로 팔 수 있어요. 탕정택지지구 대비 적어도 일억 원 정도 저렴하니 피가 붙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고, 이러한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 수요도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즉 주변 대비 저렴한 분양가와 천안 아산의 중심 택지지구와 바로 붙어있다는 장점, 전매 제한이 없다는 장점 등으로 인해서 꽤 높은 경쟁률이 나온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렴한 분양가 덕분일 수 있지만 전 무엇보다 아산 탕정이 거대한 산업도시로 탈바꿈하고 있고 그에 따른 인구의 유입, 일자리의 창출로 미래가 기대되는 도시라는 것에 아산과 충남의 분들이 후한 점수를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단순히 가격보다는 미래 성장 가능성 있는 부동산을 미리 선점하고자 하는 수요가 더 큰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산 탕정은 명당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아산 탕정의 향후의 발전이 기대됩니다. 이상 더샵 탕정 인피니티 시티에 대해서 잠시 살펴봤습니다.